안녕하세요. 바이크 편집샵을 운영하고 있는 권혁재라고 합니다. 어, 예전부터 바이크를 굉장히 좋아했었고, 그리고 뭐 클래식, 특히나 클래식 바이크 쪽에 관심이 많아서 이제 원래 하던 일도 마다하고 좀 그쪽으로 즐거운 일을 좀 찾아서 가려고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. 일단은 뭐 여기는 지역적으로 좀 보증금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저렴한 편이어서 이쪽으로는 보증금은 한 천만 원 정도? 네. 그리고 월세 대비는 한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. 뭐 자격증은 특별히 필요가 없죠. 자기가 좋아서 시작해야 되는 건데, 일반 저희 샵 같은 경우는 좀 유행이랑은 좀 거리가 멀어서 특정인들 위주로 좀 많이 좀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 너무 보편화돼 있죠. 그냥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인데 특히나 뭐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이 더 많고 편하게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 위주로 홍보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헬멧이죠. 네. 가장 쉽게 얘기하면 헬멧, 그다음 글러브, 고글. 그러니까 라이딩에 딱 필요한 그것, 그런 것들이 가장 잘 나가더라고요. 국내에서 받는 거는 없습니다. 네. 수입을 위주로 하고 있고, 좀 국내에서 구하기 어려운 제품들을 위주로 뭐 바잉도 하고 또 현지로 또 나가서 구입하는 경우도 있고요. 초기에는 정말 아예 매출이 없었고요. 이제 지금 거의 한 일 년 됐는데 한 팔 개월 차부터 그때부터는 조금씩 올라가는데, 이거는 어떻게 매출을 설명드리기가 들쑥날쑥해서 좀 창업하시는 데는 조금 어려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죠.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? 일단은 외국에 있는 업체를 컨택을 해서 그 업체에서 회사 대 회사로 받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하고, 그리고 요즘에는 워낙에 이 직구라는 게 형성이 많이 돼 있어서 이제 뭐 배대지를 써서 이제 저희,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최소한으로 해서 직구를 일반 소비자가 했을 때보다 뭐 한 단돈 오천 원이라도 싸게, 뭐 가장 중요한 건 돈이겠죠. 네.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지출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운영을 해야 되나 그런 걱정들이 많았고, 중요한 거는 뭐 그런 것들인 것 같아요. 일단 국내에서 구하기 어려운 것들 위주로 한다 그러면 처음에는 좀 어렵더라도 나중에 분명히 구매자들이 좀 살라 그러는 그런 것들이 나중에 생기지 않을까.
그러니까 남들하고 똑같은 걸 해서는 이제는 아무래도 좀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저희는 어, 국내에서 구하기 어려운 바이크 용품들을 위주로 취급을 하고 있는 안암동에 있는 덱스톤이라고 합니다. 어, 한 번쯤 방문해 보시면 재밌는 물건들이 많으니까 유쾌한 시간이 되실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